이백 층 <laughs> 클리어했네요, 여러분들. 뭐 간단하게 팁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마덱이 진짜 편합니다, 여러분. 자, 가볼게. 제발 파이 나와라. 쓰리, 투, 원. 제발! 자, 그 다음에 바로 오늘의 라스트 구세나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한 층만 깨면 되는데 내가 봤을 때는 오늘 이거 펫도 바꿨고, 어, 펫도 원래 리첼이었거든. 근데 조금 더 세졌어. 어, 일 점 일 배 정도 세져가지고 이렇게 가볼게. 근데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제가 이거 안 할 때 해봤거든. 어제 방송 끝나고 할만해. 세 시간? 얼마 안 걸려 이거.
가소로운 것, 야!
존나 할만해. 스킬을 이런 식으로 마비해놓고 돌려야 돼. 어, 뭔 느낌인지 알지?
빛의 힘으로 재앙을 처단해주마!
딜. 야, 너무 빨리 깼는데?
가소로운 것들.
아이씨.
뇌운이여, 몰아쳐라!
나이, 아.
헛! 뒤바뀌지 않으면 저항은 무의미합니다.
잠깐만. 이러면은, 힐 넣고.
치유의 노래를. 피고인을 법정 구속합니다.
예!
더욱 강하게.
자, 이제 딜. 야, 원텔 깨겠는데?
달과 함께 태어나리라.
링크도 있고, 어차피.
저 사막의 바람이여.
링크 한번 해주고. 디버프 왜 안 풀리냐? 잠깐만, 왜 안 풀려? 어? 왜 안 풀려, 친구들아?
파괴를 벌하는 빛의 힘의 정의 앞에 무릎 꿇어라!
어? 잠깐만, 이거 해줘야겠다.
여신님께서 우리 가게에 없는 게 없답니다.
인도해 주실 겁니다.
이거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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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재판을 시작합니다.
오케이.
야!
야, 원텔 깨겠다, 여러분들. 마비. 마비, 제발. 사인 마비 걸리면 게임 끝. 아, 성령의 기도. 로지만.
이젠 끝이다! 깨끗이 사라져라! 치야!
보인다! 붉게 물든 승리의 깃발이!
결단의 때가 왔.
오히려 좋아.
시간의 모래 속에 파묻어주지.
잠깐만, 애매하네. 힐.
단죄의 검으로 악을 절멸하겠습니다.
마, 힐. 힐 들어가. 아, 힐.
흥!
아, 씨발, 애매하다.
범죄 전역의 일소를 명합니다. 컷! 야!
아, 링크 걸 걸 그랬나?
고요한 저항은
아, 이거 썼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얘 죽었고, 스킬 두 번 돌렸으면 얘도 뒤질 거 아니야. 와, 까비.
만물의 죄를 뉘우치세요.
아니 여러분, 이거 루디로 깨는, 깬다기보다는 씨씨 기도로 깨는 거야. 뭔 느낌인지 아시죠?
우리 가게에 없는 게 없.
기도를 해. 씨씨 잘 걸리기를.
시간의 모래 속에
이런 식으로 뭐 석화 들어갔을 때 됐다 이러면 이거 얘가 제일 세거든? 파이가?
범죄 전역에 일소를 명합니다.
쟤가 걸리면은
치유의 노래를.
아, 왜 이랬으냐? 깔버려야겠다.
어터! 마지막이다!
기도로 깨는 거야, 기도로.
예!
가소로운 피고인을 법정 구속합니다. 헛!
파괴를 벌하는 빛의 힘을!
재판을 시작합니다.
정의 앞에 무릎 꿇어라! 주야!
달과 함께 태어나리라. 자,
자, 스킬 돌려줄게 이제. 그 다음에 링크 미리 써놓고
빛의 의지로!
다
들어가서 마비를 후드로 패야지 이제. 아, 잠깐만.
뇌운이여! 몰아쳐라!
어, 잠깐만. 잘 걸린 것 같은데 씨.
법정 구속합니다. 야!
스킬 하나 더 있잖아.
따라 범죄 전역에 일소를 명합니다. 사막의 바람이여.
그 다음에 석화.
헛!
석화에서 얘를 죽여야 돼. 나이스. 야, 잠깐만. 이거 모른다?
재판을 시작합니다.
몰라?
이젠 끝이다!
보내.
깨끗이 사라져라!
힐. 힐 넣, 들어가면 된다. 힐, 어, 너 됐다, 됐다.
여신님께 우리 가게에 주실 겁니까?
야, 잠깐만.
없는 게 없답니다.
됐다. 힐.
치유의 노래를. 정의가 열려라 부활의 문.
야, 됐다.
야!
잠깐만. 마비. 어, 됐다. 야, 깼다.
달과 함께 태어나리라. 결단의 때가 왔군.
아, 아, 뭔데?
여신이시여, 제 방패 힘을! 헛! 치야!
흥!
마지막이다!
헛! 사막의 폭풍이여.
깼다.
열려라 비밀의 문.
깼다. 잠깐만, 깼다.
야!
죽여, 죽여, 죽여. 아,
헛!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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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고요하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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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 그래, 성령의 기도만 쓰지 마! 제발! 나이스! 자, 이렇게 얼마 걸렸죠, 여러분들? 한 사, 사십 분, 한 시간 걸렸나요? 한 사십 분 정도 만에 이백 층 <laughs> 클리어 했네, 여러분들. 와, 뭐 간단하게 팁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마덱이 진짜 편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물덱 쓰면은 네 시간, 다섯 시간, 열 시간 걸릴지도 모르는데 마덱 쓰세요, 마덱. 아, 자, 까볼까? 자, 가볼게. 제발 타이어 하나. 쓰리, 투, 원. 제발!
여기 빛으로 악을 멸할 검이.
좆된 거 같은데? 아, 씨발.
증명하소서. 심령으로 악을 처단하겠나이다. 죄가 늘었군요.
와, 이게 나오네. 좆같은 년, 어? 개 같은 년. 어, 마덱에 쓸 수 있나, 여러분들? 마덱이나 물덱에? 난 방덱이 아예 없는데? 녹스 한 마리밖에 없어. 녹스 한 마리, 룩 다섯 마리. 아, 창고에 넣을게.